그러니까 저를 상대로 막 손을 빼고 다니잖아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거든. 겁을 상실한 수 아니겠습니까? 이봐 이봐 어? 아니 지금 무슨 배짱이야 지금. 어? 아니 형이 공격을 안 해서 그렇지 하면은 작살나지.
하나,
바둑 못 두니까 저런 거라도 이제 정신승리 하겠다는 거잖아요, 저런 게. 안녕하세요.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걸쳐주고 세 칸 정도 벌려주면 딱 좋겠죠. 하지만 자, 한 번 더 걸쳐서 응수타진 들고 붙여놓고 손을 빼는 거는 조금 이상해 보입니다. 보통은 이제 한 칸을 뛰든가 날일자를 가든가 아니면 뭐 협공을 하든가 그런 액션이 나와야 되는데 아무런 액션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이제 붙여서 갈 수도 있고 요렇게 날일자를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날일자 한번 가보고 뭐 맨날 붙일 수 없으니까 아 이렇게 어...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막으면 이거 밀겠다? 뭐 밀면은 늘어도 되고 한 칸을 뛰어도 되겠죠? 어차피 늘어도 여기 째는 건 좀 힘듭니다. 뭐야, 찝는 수가 있는데? 이거 여기 치중 들어가면은 상대방 거의 울 텐데요, 이거. 야, 이거 뭐 이십육 수 됐는데도 이십육 수 됐는데 상대를 울려버렸네 그냥. <clears throat> 뭐 그냥 이런 거 가면 그냥 기분 나쁜 거 아닙니까? 울음을 재촉하는군요, 상대가. 빠지면 잡힌 것 같아요. 멀리 안 나갑니다. <clears throat> 뭐 이으면 이제 바로 조여서 연단수 들어가죠. 갔네, 갔어.
자, 육십 집 우세한 상태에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coughs> 이거 뭐 맞고 조금만 더 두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단 젖혀서 잡아주고. 아니 바둑 시작한 지 지금 몇 분 됐을까요? 이 분 사십, 사십칠 초 됐는데 지금 육십 집 차이. 이 분 사십칠 초. 자, 이럴 때는 음, 이런 데나 그냥 지키고 있으면 되겠죠 이제.
하나, 둘, 셋, 넷,
음, 지금은 마흔다섯 집 정도 차이 납니다. 아, 그래도 육십 집에서 상대가 많이 줄였어요. <laughs> 받으면 요것도 들여다보고 나와 끊을 수 있으니까. 아, 두지 않았군요. 이거는 뭐 바로 나와 끊어갑니다. 잡았다가 이제 귀가 또 잡히니까 어, 이렇게 되면 몇 집 차이 날까요? 어, 이래도 뭐 마흔세 집. 자, 또 늘어서 뭐 집 차이가 뭐 중요한 바둑이 아니라서 넘어가겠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하고 그냥 요, 요 한 점 요거 그냥 냅두고 이런 데나 막아가는 거죠 이제. 이런 거 뭐 공격할 필요도 없어요. 이런 거는 어차피 집으로 지금 수십 집을 이겨 있는 상태인데 뭐 집으로 뭐 더 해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 받아주고. <clears throat> 자, 요런 거 선수한 다음에 이런 데 뭐 상변 두 칸 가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자, 아니면 좌변 쪽 두 칸도 괜찮아 보이고, 뭐 이런 데 씌워서 선제 어, 그 주도권을 또 장악하는 그런 수도 있겠죠. 요런 데 이제 어깨 짚고 붙여서 두는 요런 수들이 약간 선수성이라, 자, 찌르고 들여다본 다음에 또 날일자 하나 짚어놓고 날일자 가고 뛰면 붙여서, 아, 리듬 나오지 않습니까? 어, 여기까지 받아요. 오, 일단은 한 칸 뛰면서 잡, 뭐 무조건 잡겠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뭐랄까 상대방이 어떻게 두냐에 따라서 잡든지 안 잡든지 하겠다 그런 얘기죠.
하나, 둘, 셋.
여기 붙이는 수도 있어가지고.
뭐 이거밖에 없는데 지금 건드릴 데가.
하나,
그것은 아니겠죠? 뭐 일단 이런 데 밀어가면 일단 다 잡히는 그림이라서 일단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한 판을 더 두도록 하겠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판은 흑이 나왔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붙이고 두 칸 가는 수가 좋지 않은 이유는 삼, 삼을 들어갔을 때 일단 공간이 좀 넓, 넓어요. 바로 안 들어가고 일단은 큰 자리 가고 받고. 아, 또 이거야? 아니, 없어진 정석이 요새 또 자주 나오는군요. 제 앞에. 하긴 이게 고수들 바둑에서 없어졌다는 거지 아직 저, 저기 밑에 계신 분들은 아직 많이 쓰는 정석이긴 하죠. 또 두 칸을 갔네요. 자, 일단 여기서는 다가서주고 뛸 것 같아. 오, 안 뛰네. 자, 붙여서 맞고 축이 백이 유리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끊고 이렇게 늘어야 됩니다. 또 바로 들어와 이걸. 바로 거길 또 들어옵니까? 그거 왜 그렇게 바둑을. 일단 요거 선수 교환 하나 하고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두느냐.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겉멋을 한번 부려볼까요? 들여다보고 이을 때 장문 씌우고 음, 악수 교환. 어, 그렇게 삼, 삼을 지금 들어가면 빠져서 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날일자 가고 중앙을 좀 지켜놔야 될 것 같아요. 어딜 두는 겁니까 지금? 이게 뭐야? 일단 지켜두고 어, 이제는 나왔을 때 이렇게 봉쇄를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것도 이제 귀 쪽으로 보면 악수 교환이죠. 괜히 손 뺐다가 지금 상대는 뭐랄까 이런 악수도 하고 중앙도 막히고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진 않습니다. 자, 무식하게 붙이고 협공. 이게 보통 눈목자에서는 하나 붙이고 손을 빼는 형태가 아니라 지켜두는 게 보통 같은데 지금 상황이 좀 특수하잖아요. 어디 보자. 특수하다는 건 이제 무슨 뜻이냐면 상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약한 돌도 냅두고 막 돌아다니잖아. 이런 게 이제 특수한 거죠. 그러니까 저를 상대로 막 손을 빼고 다니잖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거든. 겁을 상실한 수 아니겠습니까? 이봐 이봐. 어? 아니 지금 무슨 배짱이야 지금. 어? 아니 형이 공격을 안 해서 그렇지 하면은 작살나지.
하나.
각오해라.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형 화 많이 났다. 음, 제가 공격을 안 해서 그렇지 또 하면은 기가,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리고 이게 입단 대용 수기가 약간 예민할 때 나오거든요. 지금 예민해요 제가. 진짜 많이 예민해. 상대가 바둑 두는 게 지금 너무 겁을 상실한 행마가 너무 많이 나와요. 아니 본인 돌이 약한데 지금 어딜 막 손 빼고 돌아다니냐. 형이 착해 보여? 형이 그렇게 착하진 않아. 열 받으면 저도 잡으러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어려운 장면에서 이렇게 후다다다다닥 둔다는 것도 그게 또 기분 나쁘네요 저는. <coughs> 아, 더 빨리 둬봐. 응? 뭐야 이게. 뭐 되도 않는 소리 이렇게 당당하게 두니까 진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 더 빨리 둬봐. 더 빨리.
<coughs> 보자. 찌르. 아, 이거 이었으면 깔끔하긴 했는데. 찌르고 두고 저 있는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유. <coughs> 뭐 대충 맞고 젖혀 이으면 된 것 같습니다. 아, 더 빨리 둬봐. 어디 보자. 자, 뭐야 그게. 더 빨리 둬봐. 그러니까 왜 손을 빼고 다녀. 다 잡혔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왜 형을 나쁜 사람을 만들고 있냐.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니 왜 아까 여기서 손을 빼.
두 번 남았습니다.
불과 한 오 분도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치중관계. 그러니까 오 분 만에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형을 상대로는 곧말을 만들면 안 돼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필살기 시간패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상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시간표 다 안 해? <laughs> 뭐야. <laughs> 아, 참 진짜. 시간패가 아니라면은 이제 시간 끌기 전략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음대로 해라. 그런 거라도 정신승리 해야지 뭐. 음, 그래, 네 마음대로 해. 뭐 일부러 늦게 두는 거 상관없다. <coughs> 저런 거라도 이겨야지 뭐 어떡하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바둑 실력이 안 되면은 저런 거라도 뭐 정신승리 하라고 하죠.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착수 포기를 한번 할까요? 아니, 그냥 받아주고. 정말 진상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런 사람들을 제가 한두 명 만나본 게 아니라서 당황스럽지는 않습니다. 지금 뭐 시간 끌기 전략 쓰고 있죠. 아홉에 두고. 얼마나 없어 보여 저게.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둑 못 두는 것도 서러운데 저런, 저런 거라도 해야지. 아우 참. 저 시간에 차라리 기권하고 사회 문제 하나 더 풀고 복귀를 하는 게 낫겠네요. 저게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음대로 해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형이 지금 시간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저러면은 본인도 지루할 텐데. 혹시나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은 없겠죠. 진짜 없어 보이는 행동이거든요 이게. 바둑 못 두니까 저런 거라도 이제 정신승리 하겠다는 거잖아요 저런 게. 이런 거는 진짜 없어 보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괴로워요 저러면 스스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런 데 붙이고 단수 치는 거 뭐 있고 뭐 그냥 살아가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해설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조용히 두고 있습니다 저도. 그냥 굳이 말할 이유가 없는 바둑이니까 일단 좋아요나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와 B가 거의 맞보기성이죠. 끊는 수, 젖히는 수 뭐. 뭐야 그건. 얘 잡혔고 지금 몇 집 차이야. 와우, 백이십 집 차이. 중앙은 안 잡혔다고 봐야, 봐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대도 않는 술도 넌 진짜 못 두는구나. 어? 바둑을 못 두면 매너라도 줘야지. 넌 뭐 하는 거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제가 웬만해서는 그냥 마무리하는데 끝까지 가서 이기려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러분들 뭐 나가실 분들은 나가시면 되고, 근데 뭐 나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너무 의미 없는 수순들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재미도 없고. 근데 이런 사람한테는 저는 무조건 이길 겁니다. 설령 몇 시간이 걸리더라도 진짜 뭐 갑자기 급동이 오지 않는 이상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까지 둬서 이겨야죠. 서로 시간 낭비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근데 저는 이기기라도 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 사람은 얻어가는 게 하나도 없죠. 본인은 시간도 아까워. 바둑도 져. 나름대로 정신승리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얼마나 없어 보이냐 저건 진짜. 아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얘도 잡혔단다. 아, 이거도 단수 치고 이렇게 그냥 밀면 깔끔하게 잡힌 거를 뭐 별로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개가 신청을 한번 해볼까? <clears throat> 귀찮게 하는데. 아, 개가 신청하는 방법이 있었군요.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진상을 참교육하는 개가 신청. 아, 진짜 역대급 진상이네, 진상. 어이구, 이 진상아. 왜 그러고 사냐. 자, 일단 개가 신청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를 안 받는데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빨리 연결해, 둘 거면. 이런 거나 자꾸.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상대가 시간패를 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유, 진상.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